안녕, 우리 구독자 여러분. 저는 이제 장생건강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황인성 바텐더입니다. 이번 홈텐딩을 이제 주제로 해서 만드는 이제 오늘 화요 칵테일, 이 화요를 가지고 이제 칵테일을 만들어 볼 텐데요. 누구나 어디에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을 이용을 해서 편안히 집 안에서 이제 칵테일을 만드는 것을 저는 홈텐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번 프로리그에 나가서 이러한 재료들을 조금 더 멋있고 맛있게 제가 칵테일을 오늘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칵테일의 온도가 생명인 것처럼 저는 글라스 또한 이렇게 차갑게 오늘 준비를 해봤어요. 네, 이 소리 들리시나요? 저는 칵테일이 요즘 맛과 향뿐만 아니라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이 감정, 오감 중 청각까지 이제 이용을 해서 오늘 칵테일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 오늘 홈텐딩을 주제로 이제 화요 오십삼 도를 사용을 했는데요. 이제 이 화요 오십삼 도, 용의 영화로움과 이제 행운을 담은 이 술, 바로 이 용이 뜻하는 이제 강인함, 네, 보이십니까? 네, 저는 이 오늘 화요 오십삼 도를 가지고 칵테일을 만들어 볼 텐데요. 화요는 이제 국내 백 퍼센트 국내 쌀을 이용을 하고 이제 지하 백오십 미터 암반층에서 채취되는 물을 이용해서 강압 증류 방식을 사용을 하며 이제 대한민국 최초로 대량 온기 숙성을 거친 이 화요, 이 증류식 소주를 저는 오늘 이용을 해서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칵테일의 주인공, 네, 화요 오십삼 도. 저는 이 화요가 또 이제 살구 flavor랑 정말 잘 맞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이 살구 리큐어, 이제 룩살도 apricot 리큐어를 사용을 하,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의 칵테일의 이제 밸런스와 산미를 오늘 책임져줄 이 fresh 라임 주스. 저는 이제 어디에서나 아까 홈텐딩 주제로 말했듯이 어디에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 중 이제 한국의 허브, 이 깻잎을 오늘 사용을 할 겁니다. 네, 저는 이 깻잎을 이제 머드를 하지 않고 향만 입혀가지고 조금 이따 shaking 할 때 다 으깨질 수 있게 멋있는 shaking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왜 머드를 하지 않냐, 이런 생각들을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할 수가 있어요. 너무 이제 깻잎 머드를 한다면 비터함까지 나와서 저는 이 향만 입혀주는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의 오늘 칵테일의 마지막 마법 같은 이제 이 잼, 라벤더 살구잼인데요. 저는 이 라벤더 살구잼을 이용을 해서 이제 라벤더의 은은한 풍미와 독특한 아로마를 더했습니다.
아, 구독자분들도 궁금하지 않습니까? 저희 장생건강원에 놀러 오시면 저 바텐더 이제 잭이 칵테일을 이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제가 바로 이 멋있고 섹시한 이제 shaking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니쉬를 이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. 이제 라임 필을 이제 해서 저희 칵테일에 이제 약간 fresh한 느낌의 향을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에센스가 이제 카메라에 안 잡혀서 조금 아쉽긴 하는데요. 제가 이제 라임 필을 이제 이용을 했고요. 마지막으로 저희 칵테일에 약간 꽃, 꽃 같은 주제인 이제 라벤더, 생 라벤더를 잎을 사용을 해서 제 칵테일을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이제 증류 소주 이제 화요가 저는 이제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고, 제 칵테일인 부귀영화 칵테일을 드시면서 부귀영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장생하세요.